오늘이 일생이다. 박얼서. 어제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내일은 아직 열리지 않았으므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건 오로지 오늘뿐이다. 현실에 충실할 이유다. 어느 한순간도 멈출 수 없는 게 세월이었다. 억만 년을 흐르고도 밤과 낮은 아무런 동요 없이 단 한 번의 고장도 없이 세월을 등 떠밀며 제 갈 길만을 고집한다. 자아의 엄존마저도 정체 모를 시간의 흐름 앞에 오늘을 신음하며 어딘가로 회향하는 중이다. 세상은 바보의 얼굴이다. 울다가도 웃어야 하고 불의에 맞서 끝내는 이겨놓고도 무릎 꿇어야 하는, 지는 것이 곧 이기는 것.
세상은 왠지 억울함이다. 모순의 잡음 속이다.
오늘이 비록 조각구름이어도 하루는 늘 새로움이다. 아무리 뒤쫓아도 붙잡지 못할 그 내일이라는 놈. 마음껏 짓거릴 수 있는 희망이다. 그 무한 영속성 속에서 우리는 겨우 오늘과의 동행을 위해 그까짓 삼시세끼를 삶이라며 허락받는다.
나 오늘 산자로 남지 않았다면 절망도 없었을 터이다. 고난이 반가운 이유다. 분함도 억울함도 울분도 삶의 길 증표일 뿐이다. 내일은 곧 망상일지니 그날을 결코 기대치 말라. 최후인 양 오늘을 살라. 사막이든 만년설이든 가려거든 오늘 곧 그 머뭇거림에서 빠져나와 지금 곧 떠나라. 누군 창공 구름 속을 누비며 저들은 성난 파도에 맞서 흔들리고 넘어지면서도 부딪히고 아파하면서도 오늘이라는 그 길, 그 삶 결코 포기치 않나니 한 권의 일생 그 고집스러움을 집필치 않는 삶이 어디 있으랴. 누군들 그 오늘이 아니랴.